뱀이 안 움직여 이제? 퐁키야, 뱀 죽은 거 같아. 응? 에이. 루디 들어갈 거야? 문 열어줘. 퐁키야, 이제 집에 간대, 뱀. 잘 가 해. 퐁키가 너무 괴롭혀서 이제 집에 갈 거래. 가지마. 가지 말라 그래?
아니, 뱀보다 더 무섭네, 아주. 어? 퐁키야, 뱀보다 더 무서워. 퐁키 터치. <laughs> 퐁키 터치. 퐁키 깎아 먹자. 빨리 와. 엄마 오이 줄게. 빨리 와. 루디야, 안 무서워? 루디 퐁키 엄청 용맹한데? 뱀을 물리쳤어? 루디 진짜 대단하다.